우리 어린이들 너무 씩씩합니다. 예수님이 천국은 어린이의 것이라고 말한 게 맞는 것 같고, 예수님이 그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설교하다가 어린이들이 떠드니까 조용히라는 어린이들한테 그러지 말라고 예배는 어린이의 것이라고 했던 것이 떠오릅니다. 믿습니까? 네, 우리 할렐루야, 우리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 유치부, 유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부 모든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힘차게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할까요? 네. 우리 앞뒷 사람과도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해보세요. 네. <laughs> 애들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죠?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좋은 거지? 아까 리허설로 한 4시간을 진을 뺐는데도 체력이 남아도네요. 네, 우리 그렇죠. 네, 우리 유초등부 선생님들은 눈에 다크서클이 내려와 있는데요. 네, 오늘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셨을 때 천사들이 말해요. 인간들아, 오늘 너희를 위해서 아기 예수님이 너희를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어 라고 얘기를 하죠. 이거 진짜 놀라운 일이거든 하고 얘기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2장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따라하겠습니다. 평화, 평화. 여러분, 아기 예수님이 탄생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너희에게 평화가 있대요. 평화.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만 줄 수 있는 평화입니다. 이 평화를 받게 된 사람들은 행복해집니다. 갈등과 아픔이 끝이 나는 것이죠. 근데 왜 우리가 평화를 얻게 됐을까요? 그거는 이사야 53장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마지막 성경이거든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이유가 뭐예요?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는데 우리에게 평화가 있대요. 우리가 왜 평화를 누리냐면 이 아기 예수님이 나중에 성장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맞으시기 때문입니다. 그 아기 예수님이 우리 대신 피를 흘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게 모여 있는데 축제를 하거든요. 축제. 그 분위기가 되게 좋죠. 그리고 서로 나와서 함께 박수치고 되게 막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크리스마스 때 하나님께서 모든 교회에게 이렇게 평화를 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이렇게 행복한 이유는 뭐냐면 아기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님이 우리 대신 맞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평화롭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유초등학생들이 이렇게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축제를 나눌 수 있는 이유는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인지 믿습니다. 아기 예수님인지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한 아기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평화를 누리고 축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